오늘은 8월 1일 목요일입니다. 미국 증시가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이 경제 상황이 여건을 충족할 경우 이르면 오는 9월 통화정책 회의에서 금리 인하를 논의할 수 있다라고 밝히면서 지수들이 일제히 상승 마감했습니다. 특히 그동안 조정폭이 깊었던 나스닥 지수, 반도체 지수가 거의 폭등 수준에 가까운 상승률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어제 반도체 칩 회사 AMD가 데이터 센터 매출이 2배 이상 늘었다는 소식과 함께 마이크로소프트가 칩 구매에 계속 이어나가겠다고 발표하면서 반도체 주가가 다시 급등한 것입니다. 특히 오후 들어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FOMC 회의가 끝난 후 기자회견에서 9월 회의에서 금리 인하 카드를 논의할 수 있다고 밝히면서 미국 증시는 상승폭을 더 키우면서 마감했습니다. 연준은 이번 회의에서 기준금리 5.5% 동결했습니다. 지난해 9월에 이어서 8차례 연속 동결시킨 것입니다. 오늘 다우지수 0.24% 상승, S&P 500은 1.58% 상승 5,522, 나스닥 종합지수 2.64% 상승 17,599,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폭등을 했습니다. 7% 폭등했습니다. 5,233입니다. S&P 500 지수, 나스닥 지수 모두 2월 이후 일간 상승폭이 가장 컸습니다. 비둘기파적인 파월 의장의 발언에 미국 국채 금리가 급락을 했고 그동안 낙폭이 컸던 기술주 중심의 강세 흐름이 나타난 것입니다. 이달 들어서 큰 폭으로 조정을 받았던 기술주의 매수세가 집중이 되면서 나스닥 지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날아오른 것입니다. 나스닥은 지난 2월 22일 이후 하루 최대의 상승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등 하이퍼스케일러가 데이터 센터 투자를 이어가겠다고 밝히면서 반도체주들이 일제히 폭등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클라우드와 AI 관련 비용이 전체 자본 지출의 대부분을 차지한다면서 이는 올해 2024 회계연도보다 내년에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한다고 전망했습니다. 현재 AI 칩 시장은 엔비디아 칩이 지배하고 있는 만큼 이들의 자본 지출 증가는 엔비디아의 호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엔비디아를 추격을 하고 있는 AMD가 어제 2분기 데이터 센터 매출이 1년 만에 2배 이상 증가했다고 발표한 것도 반도체 업계에 낙관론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여기서 hyperscaler라는 것은 전 세계 조직과 개인에게 방대한 양의 컴퓨팅 성능과 스토리지 용량을 제공하는 것을 전문으로 하는 대규모 데이터 센터를 말하는 것입니다. 구글이나 페이스북, 아마존 웹 서비스 등과 같이 대규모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는 업체를 hyperscaler라고 통칭합니다.
최근 전 세계 데이터 센터를 주도하고 있는 것은 바로 이 hyperscaler들입니다. Magnificent Seven 이 종목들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스북, 애플이 5대 hyperscaler들입니다. 서버나 네트워크, 스토리지 같은 IT 장비는 물론이고 이러한 장비에 들어가는 CPU, 메모리 시황을 좌지우지합니다. 최근 데이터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최소 수십, 수백만 대의 서버를 운영하는 hyperscaler의 영향력은 앞으로도 점점 더 커질 전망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주요 종목들이 모두 급등을 하다시피 했는데 마이크로소프트만 1.08% 하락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새로운 성장 동력인 클라우드의 성장세가 둔화한 게 문제였습니다. Intelligent Cloud 부문 매출이 19% 늘어난 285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시장 예상치 286억 8천만 달러를 소폭 밑도는 실적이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전반적 실적이 시장 예상을 상회했음에도 불구하고 AI 사업의 수익성에 의문이 제기되면서 주가가 시간외 거래에서 어제 7%가량 급락을 했었습니다. 시장은 AI 투자에 다른 실적 가시화를 기대하고 있지만 높아진 눈높이를 충족시키지 못하자 실망 매물을 내놓았습니다. 최근에 급락했던 인공지능 반도체 관련주 이날 상승률이 더 컸습니다. 엔비디아는 AMD를 비롯한 AI 관련 기업들의 호실적에 반사 이익을 누리며 13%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이번 달 조정폭이 컸던 기술주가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으로 해석됐습니다. 모건스탠리는 엔비디아에 대해서 최근 과매도됐다면서 반도체주 가운데 최선호주로 선정을 했습니다. 엔비디아 주가가 어제 7% 넘게 떨어지면서 두 달여 만에 최저 수준 103달러대까지 하락을 했는데 하루 만에 120달러 선 가까이로 껑충 뛰어올랐습니다. 2조 5,510억 달러까지 줄어들었던 시가총액이 3,290억 달러나 불어났습니다. 2조 8,780억 달러까지 상승을 하면서 3조 달러 재진입을 노리게 됐습니다. 오늘 엔비디아 시가총액이 3,290억 달러, 약 451조가 증가한 것은 미국 증시 역사상 하루 일일 사상 최대 증가폭입니다. 그런데 이전 기록도 엔비디아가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 2월 22일 미국 증시에서 엔비디아는 실적 호조로 16%나 폭등을 했습니다. 그때 하루에 시총 2,766억 달러, 약 379조가 증가한 바 있었는데 그 기록도 오늘 넘어선 것입니다.
오늘 엔비디아의 급등 배경에는 마이크로소프트가 AI 투자를 줄이지 않겠다고 했고, 월가의 유력 투자은행 모건스탠리가 엔비디아를 top pick으로 선정을 했고, 또 어제 실적을 발표한 경쟁업체 AMD가 호실적을 발표했습니다. AI 전용칩 수요가 여전히 견조함을 증명을 했습니다. 그동안 낙폭 과대에 따른 반발 매수가 대거 유입됐기 때문으로 풀이가 됩니다. 모건스탠리의 조셉 무어 분석가는 보고서에서 엔비디아 종목을 고객들을 위한 최고 선호주 리스트에 추가했습니다. 무어 분석가는 최근의 주가 하락이 오히려 투자자들에게는 좋은 진입 시점을 제시하고 있다라며 분석을 했습니다. 목표 주가 144달러를 유지했습니다. 최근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등 빅테크 기업들이 AI에 대한 자본 지출을 늘려가면서 시장에서는 확대되는 지출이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을지에 대한 우려가 나왔는데, 이런 우려가 과도하다는 의미로 보이는 것입니다. 기업들이 AI 인프라에 대한 지출을 늘리면 엔비디아가 수혜를 입게 됩니다. 엔비디아는 전 세계 AI 칩 시장의 80% 이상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구글에 이어서 마이크로소프트가 AI 인프라 구축을 위한 자본 지출이 당분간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하면서 AI 칩 수요가 지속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지난 24일 구글 모회사 알파벳의 자본 지출이 증가했다는 발표에 시장에서는 계속되는 지출 증가에 대한 우려가 컸었습니다. 그러나 구글에 이어 챗GPT 개발사 오픈 AI와 AI 붐을 주도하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자본 지출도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시장의 우려는 한풀 꺾였다는 분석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클라우드와 AI 관련 비용이 전체 자본 지출의 대부분을 차지한다면서 이는 올해보다 내년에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한다라고 전망까지 했습니다. 최근 미국 증시에서 그동안 많이 오른 빅테크를 팔아서 중소형주로 갈아타는 순환매가 등장함에 따라서 엔비디아가 그동안 가장 큰 피해를 입었었습니다.